후불로 내시면 돼요, 그냥. 그럼 지금 내가 월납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근데 이백구십만 원 내고 나니까 장례, 장례 치른다고 고생했다고, 고생했다고 또 수당을 줘요. 수당을. 얼마 줘요? 이십삼만 원 줘요. 그 실제로 하면 얼마에 치른 거예요, 장례를? 이백육십, 이백육십칠만 원에 치른 거예요.
칠만
자, 핸드폰을 바꿔도 돈을 벌고요. 맞나요?
네.
정수기를 렌탈하고 비데를 렌탈해도 돈을 벌고 장례를 치러도 뭘 벌어요?
돈을 벌어요?
돈을 벌어요. 제가 아까 여기 뭐라고 적었어요? 처음에 사업 설명할 때 키오?
키오크스
키오스크. 키오스크. 지금 우리나라에 육백오십만 자영업자가 있어요. 육백오십만 자영업자. 이 육백오십만 명 중에 예상하기는 칠십 퍼센트 정도는 키오스크를 살 수밖에 없는 지금 시대를 향해 달려가고 있어요. 그럼 최소 육백오십만 명에 칠십 퍼센트니까 얼마예요? 한 사백만 정도. 사백만, 사백만 정도는 앞으로 뭐, 수요가 뭐가 필요하죠?
키오스
키오스크, 아까 키오스크가 뭐라 그랬어요? 무인?
계산
무인 계산기. 이 무인 계산기가 오케이포스, 오케이포스라는 회사가 키오스크와 포스를 연동시키는 지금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연동이 안 되고 있는데요. 연동시키는 걸 만들고 있어요. 그죠? 이사님? 그래서 우리 플랫폼 오픈할 때까지 그 제품을 만들어서 우리한테 런칭해주고 있어요. 아직 단가는 안 정해졌지만, 자, 내가 전단지를 맞췄어요. 그리고 가다가, 가다가 자영업자, 막, 가게들에게 전단지 막 뿌렸어. 근데 이 가게 사장님이 고민이 있는 거예요. 그죠? 알바, 알바생을 써야 된, 써, 써, 쓰다 보니까 연, 연 지출이 보통 한 삼천만 원 나와요. 그죠? 삼천만 원의 지출이 나가는데 키오스크를 렌탈을 했어. 십만 원 렌탈한 거예요. 십만 원에. 그러면 한 달에 일 년에 얼마 나가죠? 백이십만 원 나가요. 삼천만 원에서 백이십만 원 빼면 얼마 번 거예요? 거의 삼천만 원 번 거죠? 맞나요?
네.
거의, 그래서 평균 이천에서 사천만 원 정도의 인건비가 뭐, 뭐 되는 거죠? 절약되는 거예요. 이 영업권을 누가 갖고 있어요?
우리가 대리가
네? 드림 갖고 있어요. 그래서 가는 곳마다 그냥 전단지 주세요. 명함 주시고요. 네? 그러면 하나 설치했어요. 서로 설치하면 아직 단가는 안 정해졌지만 뭐 최소 오십만 원 이상의 수당이 생겨요.
오십에서 칠십.
최소라고 그랬잖아요. 최소. 한 건 하면 얼마 생긴다고요?
오십.
일주일에 한 건씩만 해도 얼마 벌어요? 한 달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벌어. 자, 이런, 이런 상품들이 다 누구 상품이에요? 내가 돈을 벌 수 있는 영업 상품들이에요. 영업 상품들이 계속 런칭됩니다. 어, 그저께 우리 이사님이 그, 또 아이템 하나를 주셨어요, 저한테.
뭐냐면 초음파 식기세척기. 초음파 식기세척기. 요즘 여러분 잘 아시죠? 식당 들어가면 설거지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해야 돼요.
설거지, 설거지 하는, 새로, 설거지 하는 담당만 따로 있다니까요. 아시죠? 조금, 좀, 좀 커지죠? 한 명 갖고 안 돼요. 그래서 두 명씩 쓰는 거예요. 비용이 비싸죠? 물값 많이 나갑니다. 물, 물값 많이 나가요. 수도세. 그 다음에 전기세 비싸요. 근데 초음파 식기세척기를 딱 설치하면 인건비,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천에서 사천만 원 절감되고, 수도세 구십 퍼센트 절감, 전기세 구십 퍼센트 절감. 그러면 업주 입장에서 할까요, 안 할까요?
해요.
그냥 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초음파로 하는 거예요. 물도 많이 안 들어가요. 빨라요, 빨라. 엄청 빨리. 이런 상품 하나 영업하면 또 오십만 원, 백만 원 버는 거예요. 자, 지금 제가 설명한 이 영업 상품들이 다 어떤 상품들이죠? 어떤 상품이에요? 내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반드시, 반드시 소비해야 되는 상품들이에요. 맞나요?
네.
업주 입장에서는 반드시 필요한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소비재예요. 그죠? 휴대폰 언제까지 쓰실 거예요? 언제까지? 죽을 때까지 써요. 물 언제까지 드실 거예요? 어저께, 어저께 아침에 출근하려고 딱 나오는데 태진아가 나왔더라고요. 태진아. 혹시 태진아 아세요? 잘 모르시는 분 계십니까? 태진아, 뭐, 국민 가수라고 하죠. 국민 뭐, 뭐, 잘 모르겠고 하여튼 태진아가 나이가 많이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날씬하죠. 건강 비, 건강 비결. 태진아의 건강 비결 세 가지더라고요. 세 가지. 첫 번째, 많이 걷는다. 많이 걷는다. 만보기를 차고 하루에 만 오천 보를 평생 만 오천 보를 걷더라고요. 만 오천 보. 그 저는 태진아보다 더 걸어요. 토요일 날 같은 날은 보통 한 삼만 보를 삼만 보. 등산하니까 막 삼만 보씩 걷더라고요. 두 번째, 태진아의 건강 비결, 물을 오백 씨씨짜리 물 있죠? 이걸 페트병 들고 다녀요. 하루에 열다섯 개 정도 먹어요. 하루에. 아, 맛있네요. 하여튼, 물을 하루에 열다섯 개 정도 먹는 거예요. 근데 물, 그, 나온 의사들도 하는 말이, 물을 많이 먹어야 된다. 물을 많이 먹는 것이 세포를 건강하게 하는 비결이고, 노폐물 독소를 빼주는 비결이다. 세 번째, 세 번째 뭐냐, 하루에 두 끼밖에 안 먹는다. 아침 안 먹고 점심을 먹는데, 점심은 야채, 야채와 빵, 샐러드 위주로 먹고, 저녁은 일곱 시 전에 먹고, 일곱 시에는 아무것도 안 먹는다. 딱 세 가지예요. 근데 세 가지인데, 지금 태진아가 뭘 많이 먹는다고요? 물 많이 먹어요. 언제까지 물 먹어야 돼요?
죽을 때까지.
나이가 들수록 물을 더 많이 먹어야 됩니다. 지금 나이가 들수록. 나이가 들면 물을 자꾸 안 먹잖아요. 그죠? 그럼 세포가 자꾸 늙어요. 물 많이 드셔야 돼요.
근데 물, 물이 공짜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저것도 다 돈 주고 사는 거예요.
네.
공짜 없어요. 소비해야 되잖아요. 자, 물 소비할 때마다 우리는 돈 벌어요, 안 벌어요?
돈 벌어.
정수기 바뀔 때마다 돈 벌어요, 안 벌어요?
벌어요.
자, 이런 상품들이 올라와요. 여기에 복지 서비스. 저희, 어, 본부장, 본부장님이랑 혹시 아시나요? <laughs> 집안, 저번 주 금요일 날, 금요일 날, 저기 가서 피코 레저 서비스 받고 왔어요. 한 번 받았거든요. 이 주 후에 또 갈 거예요. 진짜 이게 한 번 받았는데도 이게 얼굴빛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세 번, 네 번, 다섯 번 받기로 했어요. 이 주에 한 번씩 가서. 피코 레저 세컨 서비스가, 레이저 서비스가 받게 하는 게 백오십만 원짜리. 백오십만 원짜리. 근데 저희 드림, 드림 가족 되시면 얼마라고요? 네? 일 회 공짜.
자, 이래
뭐라고요? 일 회 공짜. 이 회부터 구십오 퍼센트 할인돼 얼마?
십만 원.
십만 원. 여기 삼 번 출구에 병원 오픈합니다. 여기 삼 번 출구에. 삼 번 출구에 병원 오픈해요. 여기 가까워요, 이제. 가까운데 오픈해요. 여기 가서 레, 레이저 시술 받으시면 돼요. 좋아하시네요. <laughs> 공짜입니다. 일 회 공짜. 자, 이런 무슨 서비스? 의료, 복지 서비스, 양자 검사, 유전자 검사. 이런 검사를 다 받을 수 있어요. 누구는? 누가?
드림회원.
드림 회원. 이해되셨나요?
네.
자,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정리. 자, 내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소비하는 모든 상품들이 소비할 때마다 나는 돈을 지출했지만 드림에서는 소비할 때마다 뭐가 되는 거예요?
돈이 된다.
수익이 되는 거예요. 자, 내가 내 혼자, 나 혼자 하는 것도 수익이 되지만 나와, 나와 함께 멤버십을 이루면, 에? 천 명, 이천 명, 만, 만 명을 만들었어요. 그 만 명이 소비할 때마다, 에? 만 명이 서비스를 받을 때마다 나에게 뭐가 올라와요?
수입.
에?
돈이 수익.
수익이 생기는 거예요. 소비가 곧 뭐죠? 소비가 곧 수익이에요.
수익.
그러면, 그러면 드림은 어디 가서 수, 수, 소비하셔야 돼요?
드림 드림홈.
드림 플랫폼에서 소비하셔야 돼요. 드림, 드림 플랫폼에서 돈을 버셔야 돼요. 이해되셨나요?
네.
자, 그래서 이제 지금, 자, 그래서 드림 플랫폼이 그냥 드리지 않습니다. 저희가 공짜로 드리지 않습니다. 그죠? 맞나요?
네.
드림 플랫폼은 하나의, 하나의 큰 사업을 하는 뭘, 뭐죠? 네? 큰 가게를 오픈하는 거예요. 자, 지금 현재는 제가 드림 어, 앱을 구매하는 비용이 얼마죠?
삼십오만 원?
앱을 구매하는 게 삼십오만 원이에요.
오만 원.
자, 현금이나 카드로 구매를 하시고요. 두 번째, 개통. 자, 개통. 에스케이, 케이티, 엘지, 알뜰폰.
인터넷 중에 한 건을 개통해서 수수료가 이십오만 원이 넘어가면 이, 이 비용으로 나 뭐 하는 거예요? 앱을?
산,
앱을 구매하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이해되셨죠?
네,
그래서 앱을 구매하게 됩니다. 앱을 구매하면 저희 회사의 정식 뭐가 되는 거죠?
사,
정식 사원이 되십니다. 자, 사원이 되시면 수익 구조가 제가 첫 번째, 자, 아까 네 가지 카테고리라고 있다 그랬죠? 첫 번째가 뭐라 그랬어요?
통신,
통신. 네 번째가? 네 번째가 영업상품.
영업, 영업,
자, 첫 번째 휴대폰, 아, 통신과 영업상품은 이렇게 풀립니다. 수익이. 사원은 일. 본인이, 본인이, 그죠? 판매한 거. 뭐 한 거요?
판매,
판매한 거. 휴대폰을 팔던, 정수기를 렌탈을 하던, 그죠? 키오스크를 팔던, 팔아요, 안 팔아요?
팔아요.
뭐, 예를 들면 뭐, 초음파 세척기를 팔던, 자, 어떤 상품을 팔았어요. 인터넷을 팔던, 팔면 본인이 판매 수수료 가져가요, 안 가져가요?
가져가요.
판매 수수료 가져갑니다. 마진을 가져가세요. 그게 뭐, 적게는 십만 원부터 많게는 백만 원 나오겠죠? 그죠? 이 수익을 다 가져가시는 거예요. 내가 어떤 상품을 팔든 다 내 수익이에요. 정수기를 렌탈하든 뭘 하든 다 내 수익이에요. 두 번째, 추천하시는 추천. 뭘 추천해요?
사원.
사업자,
이 정보를, 플랫폼 정보를 주는 거예요. 누구한테? 누구한테요?
이웃,
사람들에게. 내 친구에게, 야, 나한테 핸드폰 하나 팔아줘. 나한테 정수기 하나 나한테 교체해줘. 하지 마시고, 본인이, 본인이 뭐하고?
이사회,
네? 본인이 플랫폼, 앱 하나 구입하고, 그죠? 본인 휴대폰 본인이 팔고, 그죠? 본인 정수기 본인이 렌트를 하고, 그렇게 하면 본인이 본인 수익 가져가요? 안 가져가요?
가져가요.
다 가져가시죠. 그죠? 그래서 이걸 뭐 한다 그래요? 추천한다고, 추천. 추천할 때마다 평균 그냥 기본 십만 원 플러스 알파.
알,
자, 개통으로 들어오는 경우 이십오만 원 넘어가는 금액만큼, 자, 삼십이 되면 오를 주고, 삼십오가 되면 십만 원을 더 주고, 그죠? 사십만 원 되면 십오만 원을 더 드리는 거예요. 뭐로? 십만 원 플러스 추가되는 금액만큼 더 드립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이렇게 하셔서 몇 명을 추천하면?
열 명,
열 명을 추천하시면 팀장이 되십니다. 팀장. 자, 팀장. 팀장은 세 가지 수익이 있어요. 첫 번째, 본인 실적. 본인이 직접 하는 거예요. 직접 판매하거나 직접 추천하는 거. 그죠? 판매할 때마다 팀장이니까 사원이 가져가는 이 수당에서, 사원이 가져가는 이 수당에서 플러스 삼만 원을 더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사원이 예를 들면 백만 원 가져갔어요. 그럼 팀장 얼마 가져가는 거예요?
백삼만 원.
백삼만 원 가져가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플러스 삼만 원. 자, 두 번째, 추천할 때마다, 사원 한 명을 추천할 때마다 얼마였죠? 십육, 십만 원이었죠. 사원, 팀장은 십육만 원 플러스 알파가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네.
되셨죠? 두 번째, 이제 이게 여기서부터 중요한 거예요. 여기서부터. 본인이 판 게 아니에요. 이제 누가 판 거예요? 사원들이 판 거예요. 제가 이걸 좀 쉽게 그, 그릴게요. 여기서. 그림을 그려야 쉽게 이해합니다. 그죠? 팀장이에요, 나는. 나는 최소 몇 명으로 시작한?
열 명.
열 명으로 시작한 내 산하에 나의 함께 일하는 뭐, 누가 있죠? 멤버십 있죠? 맞나요?
네.
멤버십. 백 명이 될 수도 있고 천 명이 될 수도 있고 만 명이 될 수도 있어요. 이분들이, 이분들이 자, 매출 올리는 거예요. 그 휴대폰을 팔고, 알뜰폰을 팔고, 그죠? 정수기를 렌탈하고, 키오스크를 팔고, 팔 때마다. 그리고 뭐, 저기, 아까 얘기한 장례식을 치르고, 그죠?
자전거 써.
할 때마다, 이분들이 매출을 올릴 때마다, 수당이 발생될 때마다, 팀장 본인은, 팀장 본인은 곱하기 삼만 원을 가져갑니다. 건당! 얼마나 가져간다고요?
삼만 원.
매출의 건당 삼만 원을 가져갑니다. 어떤 매출이든 상관없어요. 건당 삼만 원. 두 번째, 이 팀장 산하에 사원이 사원을 추천하고 사원이 사원을 추천하고 사원이 사원을 추천했어요. 계속 추천합니다. 추천이 한 명당 이루어질 때마다, 뭐가 이루어질 때마다요?
추천.
추천이 이루어질 때마다 건당 얼마?
육만 원.
육만 원의 팀장 마진이 발생됩니다. 자, 팀장은 내가 한 것뿐만 아니라 누가 한 거예요? 내 산하의 사원들이 매출을 올리고 사원이 증원될 때마다, 추천될 때마다 삼만 원, 육만 원의 팀장 마진이 발생됩니다. 이게, 이게, 이게 중요한 거예요. 자본주의 국가에서 돈 버는 방법, 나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나를 위해 돈을 벌어주는 사람들이 몇 명이냐, 몇 명이냐에 따라서 부자가 되느냐, 그냥 그렇게 사느냐, 예, 성패는 거기에 달려있어요. 그죠? 나 혼자 판매하는 것보다, 혼자 파는 것보다 이백 명, 천 명이 같이 파는 게 낫겠죠?
네.
안 그런가요? 마지막 세 번째, 자, 인센티브.
자, 인센티브 있어요. 인센티브는 제가 팀장이에요. 여기 팀장 나와요, 안 나와요?
나와요.
여기 팀장 나와요, 안 나와요?
나와요.
팀장이 나와도 삼 세대 팀장까지, 삼 세대 팀장까지 이 팀장 산하에서 올린 매출에, 매출에 소비자 판매권은 오천 원, 사원 유치권은 만 오천 원의 인센티브가 발생됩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요게 마케팅이에요. 자, 두 번째 마케팅. 이제, 이제 아까 설명했기 때문에, 자, 카테고리가 두 번, 두 가지가 있죠? 카테고리가 네 가지가 있었죠?
네.
일 번, 사 번은 마케팅이 이렇게 풀립니다. 이해되셨나요?
네.
일 번, 사 번은 이렇게 풀리고요. 자, 이 번, 삼 번. 쇼핑몰과 드림몰. 자, 쇼핑몰과 드림몰에서 이루어지는 매출은 아까 어떻게 풀린다고요? 어떻게 풀린다고 했어요? 본인이 몇 프로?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추천인이 몇 프로?
이십 퍼센트.
팀장이 몇 프로?
이십 퍼센트.
자, 그, 그 위에 인센티브 몇 프로?
십오.
네, 십오 퍼센트죠. 오 퍼센트 곱하기 삼 세대.
네.
지사가 몇 프로?
십 퍼센트.
이사가 몇 프로?
십 퍼센트.
네, 기억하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하나의 매출이 이루어질 때마다 위로 이렇게 싹 풀립니다. 풀리는데 이것을 돈으로 주면 안 돼요. 돈으로. 이 번, 삼 번 돈으로 주면 단계가 지금 많이 내려갔잖아요. 그죠? 쭉 내려갔죠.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페이로 줄 거예요. 페이. 드림페이로. 이해되셨나요?
네.
저희가 이 쇼핑몰 안에 페이 기능을 넣어요. 페이 기능. 드림페이를 만들어서 페이 기능을 넣고요. 그 중에 페이의 팔십 퍼센트는 현금으로 환전이 가능하고요. 현금으로 환전이 가능하고 이십 퍼센트는 쇼핑만을 위한 페이입니다. 이해되셨나요?
네.
자, 팔십 퍼센트는 뭐라고요?
현금.
환전으로 가능하고 이십 퍼센트는 쇼핑만을 위한 페이.
쇼핑.
자, 요렇게 해서 자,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어, 드림스퀘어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것이 일월에, 일월에 오픈을 해요. 지금 제가 설명한 것은 일월에 오픈해요. 지금 계속해서 새로운 상품들을 런칭하고 있어요. 어, 이제 사 차 산업혁명은 뭉쳐야 삽니다. 뭐 해야 산다고요?
뭉쳐요.
제가 아까 설명했죠. 융합해야 산다. 그래서 얼마나 많은 멤버십을 가지고 있느냐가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키워드예요. 자, 카카오톡이 처음에는 문자 서비스만 계속 해줬어요. 뭐 될 때까지? 뭐 될 때까지요?
사람이 모일 때.
사람이 모일 때까지. 자, 사람이 이제 모이고 나니까 거기 뭘 런칭했어요?
예.
게임 런칭하고, 은행 런칭하고, 대리 런칭하고요. 지금 쇼핑 런칭하고 다 런칭했어요. 다 런칭했어요.
어, 씨제이라는 회사가, 씨제이라는 회사를 잘 보셔요. 씨제이, 씨제이 그룹이 뭐 갖고 있어요? 씨제이 그룹이. 올리브영, 뜨레쥬, 씨지브이, 그 다음에 계절밥상, 빕스, 뭐 등등 많은 프랜차이즈를 거느리고 있어요. 근데 중요한 사실은요, 얘네들이 멤버십을 만들어요. 그래서 씨제이 원 카드를 카드로 발급해주든가 모바일로 발급해줘요. 그리고 이, 이 카드를 가지고 씨제이 계열사에 가서 소비를 할 때마다, 소비할 때마다 뭐가 쌓여요? 네? 포인트가 쌓입니다. 포인트가 계속 쌓여요. 쌓이면 이 포인트를 갖고, 네? 돈처럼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멤버십을 묶어놓는 거예요. 왜 묶어놔요? 딴 데 못 가게. 너희는 씨제이에서만 소비해. 씨제이에서 빵 먹고, 씨제이에서 외식하고, 씨제이에서 영화 보고, 네? 씨제이 옷쇼핑 가서 쇼핑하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멤버십을 묶어놓는 거예요. 묶어놓는 거예요. 근데 잘 보셔야 됩니다. 대기업이 만들어 놓은 멤버십들은, 그죠? 대기업이 만들어 놓은 멤버십들 다 뭐 하는 거예요? 다 뭐 하는 거예요? 나한테 혜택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혜택이 있는, 있는 것처럼 착각하고 사는데 진짜 벼룩의 간만큼도 안 돼. 근데 사람들은 그 포인트, 그 포인트 쓰려고 글로 가는 거예요, 글로. 그거 막 진짜 뭐 천 원 사면 십 원 적립 때문에, 그죠? 막 근데도 막 갑니다, 막 가. 왜 그거 십 원 적립하려고. 근데 우리는, 드림은 십 원이 아니에요. 몇십만 원이에요, 몇십만 원. 한 건당 몇십만 원. 네? 저 내가 소비하는 모든 것들 포인트 쌓이고요. 드림은 돈 버는 뭐예요? 돈 버는 멤버십이에요. 돈 버는 쇼핑몰이고 돈 버는 플랫폼이에요. 맞나요?
네.
다른 플랫폼들은 돈 쓰는 플랫폼이에요.
맞아요.
돈 쓰는 플랫폼이에요. 막 소비하기 좋게 만들어 놓고 와서 뭐 하라고요? 거기 와서?
쓰라고.
쓰라고, 쓰라고. 근데 우리는 돈 벌으라고. 한국 최초입니다. 기억하세요. 한국 최초예요. 어, 대한민국에 이런 비즈니스 모델은 아무데도 없어요. 아무데도 없어요. 감히 말씀드리지만 아무데도. 여러분들이, 우리 사장님들이 한국에서 최초로 시작하는 비즈니스 사업을 하는 거예요. 최초입니다. 최초가, 최초가 돈을 벌어요. 맞나요?
네.
사업은 타이밍이에요. 나중에 이 년 후, 삼 년 후에 우리 드림스퀘어 십만 명, 이십만 명 됐을 때 오면 늦어요, 늦어요. 늦는다니까요. 지금 시작하자. 돈 버는 사람들은 다 초창기 때, 도, 초창기 때 사업에 뛰어드는 사람들이 돈을 버는 거예요.
맞습니다.
지금이 뛰어들어야 돼요. 그리고 뛰어들어서는 안 돼요. 여기 정말 앞으로 오 개월 남았죠. 사, 오 개월 남았죠. 사, 오 개월 플랫폼 오픈할 때까지 내가 멤버십을 몇 명 만드느냐, 나와 함께 일하는 멤버십이 몇 명이냐, 이게 중요하다니까요. 그래서 오픈했을 때, 저희가 오픈할 때 컨벤션 할 거예요. 컨벤션. 수천 명이 모일 수도 있고요. 그건 우리 사장님도 하셨어요. 몇백 명 모아놓고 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네.
수천 명 모아놓고. 그리고 저희 회사 내부에서는 플랫폼 오픈하면 지금 삼십오만 원보다 더 받을 거예요. 이 플랫폼의 가치가요. 우리가 지금 돈이 많이 들어가요, 지금. 이게 한두 푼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기간도 오래 걸리고요. 지금 플랫폼 오픈하기 전에 삼십오지만 플랫폼 오픈되면 플랫폼 오픈 비용을 더 받을 거예요. 왜냐면 삼십오만 원은 가치가 안 돼요. 더 높은 가치가 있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네.
지금 기회입니다. 지금 예전, 예전의 가격 그대로 지금 하고 진행해요. 오픈하면 더 올라갈 거예요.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픈 때까지 지금 멤버십 만드는데 내 인생을 걸어봐. 그러면 엄청난 부를 축적할 겁니다. 두고 보십시오. 전 요즘 잠이 안 와요. 기대돼서. 기대 안 되시나요?
기대됩니다.
저 혼자 기대되나요?
아니요. 저도
기대하셔야 돼요. 잠을 주무시면 안 돼요. 그래서 오픈과 동시에 정말 대박나는 드림과 함께, 드림을 대박내는 것은 드림은 만들어주는 건 하지만 대박 내시는 건 여기 계신 우리 팀장님들, 사원님들, 우리 사장님들 해주셔야 됩니다. 맞나요?
네.
네. 그래서 드림과 함께 대박 냅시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